가톨릭 뉴스는 신년 기획으로 전국 교구장 주교들의 신년 메시지와 사목교서 주요 내용 살피는 시간 마련했습니다. 먼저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은 신년 메시지를 발표했는데요. 염 추기경은 코로나19의 종식과 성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희년을 지내는 신앙인의 자세를 당부했습니다. 장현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신축년인 올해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가 탄생 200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입니다. 이를 기념해 한국교회는 지난 대림을 시작으로 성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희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염수정 추기경은 신년 메시지에서 김대건 신부 탄생 희년을 맞아 교회 구성원들에게 신앙의 증인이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새해에는 성 김대건 신부의 하느님과 교회에 대한 사랑과 복음화를 위한 사목적 열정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자고 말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CPBC와의 신년대담에서도 고문과 죽음의 위협에도 굳건히 신앙을 고백하는 김 신부의 마음과 태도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피의 순교자 김대건과 땀의 증거자 최양업 두 신부의 삶을 본받아 복음화되어 복음화하는 여정을 걸어가는 교회 공동체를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코로나19의 종식을 통한 일상의 회복도 기도했습니다. 특히 코로나19로 고통받는 가난한 이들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명동 옛 개성여고 자리에서 문을 열 예정인 노숙인 무료급식소 명동밥집을 구체적인 사례로 언급했습니다. 이어 명동밥집을 통해 어려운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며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다고 소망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또 프란치스코 교황이 올해를 성요셉의 해로 선포한 것에 대해 성요셉 성인에게 의탁해 현재의 고통을 헤쳐나가자고 말했습니다. 이어 각자의 자리에서 희생하고 신앙생활을 굳건히 하면 이 고통의 시간도 언젠가는 지나갈 것이라고 위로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비대면이 일상화된 상황에서 온라인 콘텐츠가 유용한 신앙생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조언했습니다. 다만 염 추기경은 성사는 어떤 방식으로도 대체될 수 없다며 사목자들은 작은 규모라도 충실히 미사를 봉헌하고 성사를 거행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아울러 최근 낙태죄 폐지 논란과 관련해 형법이 낙태를 허용해도 신앙인에게 여전히 낙태는 죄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이외에도 기후위기에 맞서기 위한 생태교육과 실천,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운동 동참을 호소했습니다. cpbc 장혜민입니다.